결승 경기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선두를 달리고 있는 지금 우승 후보 팀들이 거의 대부분 득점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던지면 들어갑니다. 자유투 한번 보시죠. 그러면 멋지게 들어갑니다. 네. 안타깝지만 리바운드는 다른 팀에서. 네, 골 슛. 정말 부럽습니다. 게임도 너무 잘하시고 지치고 힘들 텐데 땀을 이렇게 흘리면서도 아주 행복한 표정들이 게임의 승패와 관계없이 정말 멋진 경기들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네, 개인, 네, 아쉽습니다. 네, 다리. 네, 우리 정말 유학생 선수 중에 가장 슛 성공률이 높은 선수입니다. 네, 이번에도 아주 멋진 성공. 치열한 리바운드. 네, 다시 한번. 예, 성공했습니다. 박수입니다. 농구를 잘 모르는 사람이 지금 이렇게 농구 촬영을 하면서 해설까지는 못하고 자유투는 알고 있습니다. 자유투. 네, 우리 국제심판, 네, 슛 골인입니다. 네, 아주 부드럽게 성공을 했습니다.